요한이 귀부인에게 쓴 편지. 메시아 엠마누엘이 택한 나 요한은 메시아 엠마누엘의 새 계명을 듣고 받아들인 귀부인과 그 아들들과 딸들에게 이 편지를 친히 쓴다. 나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마음을 가진 자로서 그의 사랑으로 너희들을 진심으로 사랑한다. 나뿐만 아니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진리의 새 계명을 아는 모든 자들이 너희들을 지극히 사랑한다. 지금 우리 안에 메시아 엠마누엘이 항상 함께하고 있고 또 그의 마음이 나에게 있기에 우리는 거짓 없이 너희들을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진리와 그 사랑으로 날마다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야웨 아버지와 그의 아들 메시아 엠마누엘의 깊은 평강과 안식이 넘치기를 소망한다. 부인의 아들들과 딸들 가운데 야웨가 우리에게 전하고 가르친 대로 거짓이 없는 진리를 등한시 여기지 않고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신뢰하고 따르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나는 메시아 엠마누엘 안에서 기쁘다. 내가 지금 부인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간청하는 것은 우리가 모두 메시아 엠마누엘이 가르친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자는 것이다. 내가 지금 이 말을 하는 것은 어떤 새로운 명령이 아니라 메시아 엠마누엘이 살아생전에 직접 우리에게 가르친 것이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곧 거짓이 없는 진실된 사랑이다. 그리고 이 가르침은 너희들이 처음부터 두 귀로 들은 그대로 거짓이 없고 위선이 없는 사랑을 좇아 살라는 것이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거짓과 미혹과 위선으로 가득 찬 악한 짐승들이 세상에 등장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메시아 엠마누엘이 야웨의 아들인 것도 부정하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온 것 또한 부정하며 그의 죽음과 죽음에서 일어난 것 또한 부정하고 오히려 허황된 신화로 만든다. 이런 자들은 거짓말하는 자이며 위선자이며 미혹하는 자이며 자기의 어리석은 교만으로 인한 양심이 땅으로 꺼진 메시아 엠마누엘을 대적하는 자이다. 너희들 또한 정신을 차리고 스스로 각자가 진리 안에 속해 있는지 항상 점검하라. 너희들이 메시아 엠마누엘이 말한 새 계명 곧 진리를 받아들인 것을 의심하며 헛된 것이라 여기지 말고 메시아 엠마누엘로부터 이탈하지 않게 자기 자신을 지켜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새 계명으로부터 나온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훼방하며 어리석음으로 교만한 자들은 메시아 엠마누엘보다 앞서 나간 자들이기에 이러한 자들은 자기 의와 교만으로 인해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 자들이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새 계명으로부터 전해져 온 지식을 순수하게 따르고 받아들인 자들은 야웨와 그의 아들 메시아 엠마누엘을 진실되게 믿고 따르는 자들이며, 이런 자들은 이미 진리의 영 안에 속해 있는 자들이다. 만일 어떤 자가 너희들을 직접 찾아와서 이 진리의 가르침과 다른 것을 전하고 가르치거든 그를 받아들이지 말며 겸상하지도 말고 그 가르침을 좇지도 말라. 그런 악한 짐승을 받아들이고 겸상하고 좇는 자는 그와 똑같은 자이다. 나는 너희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들이 많으나 이 모든 말들을 다 쓰기에는 부족하다. 그러나 나는 직접 너희들을 찾아가 메시아 엠마누엘의 참된 진리를 가르치고 싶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으로 메시아 엠마누엘 안에서 참 기쁠 것 같다. 메시아 엠마누엘이 전한 새 계명 곧 진리를 받아들이고 따르며 그 안에 있는 부인과 아들들과 딸들에게 메시아 엠마누엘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한다.